3학년 실용국어. 안녕하세요. 3학년 실용국어 수업을 맡은 권윤희 선생님입니다. 실용국어 시간에는 수능 특강 언어 영역을 위주로 수업을 합니다. 언어는 흔히 말하는 문법 부분인데요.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이번 한 번만 잘 정리해두고 앞으로 쉽게 적용을 할 수 있도록 해봅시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문법 수업에 들어가기에 앞서 창작 활동 하나를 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이 코로나 시기를 잘 버텨내고 있나요? 도대체 코로나가 뭐길래 우리의 생활을 이렇게 바꿔놓은 걸까요? 코로나19와 관련된 글쓰기를 한번 해봅시다. 첨부 파일의 창작 활동지나 우편으로 받은 2차시 학습지를 활용하세요. 코로나19가 우리 생활과 일상을 완전히 뒤집어 버렸습니다. 학교도 못 가게 하고 말이죠. 지금의 이 코로나 상황과 관련하여 여러분들의 생각과 감정을 글로 표현해 봅시다. 다음 활동 중 한 가지를 선택해서 활동하세요. 코로나19와 나의 모습에 대한 글쓰기, 우리 사회와 코로나19에 대한 글쓰기, 코로나19 현상과 극복 방안에 대한 글쓰기, 코로나19를 소재로 자유롭게 글쓰기. 제시된 네 가지 활동 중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활동을 선택해서 해주면 됩니다. 글의 종류는 시, 소설, 수필 등 자유롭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으로 선택하세요. 한 가지 활동은 꼭 해주시고요. 원한다면 여러 개를 선택하셔도 좋습니다. 창작 활동은 다다익선입니다. 작성한 글은 선생님 이메일로 보내주거나 모아뒀다가 등교할 때 선생님에게 제출해주세요. 그럼 본격적으로 문법 공부를 시작해 봅시다. 처음으로 공부할 내용은 음운의 개념과 체계입니다. 학습지를 봐주세요. 이렇게 생긴 학습지입니다. 학습지는 지난 시간 강의에 첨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편물에 있는 2차시와 3차시 활동지가 같은 내용이니 활용하셔도 됩니다. 그럼 확대해서 하나씩 채워봅시다. 수능특강 교재 184에서 185쪽 내용입니다. 학습지와 펜을 준비하고 같이 필기를 하면서 내용을 정리해주세요. 먼저 음운의 개념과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필기할 준비 다 되셨죠? 필기하세요. 자, 음운의 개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음운이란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최소 단위입니다. 즉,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음운의 기능인데요. 음운의 기능은 말의 뜻을 구별해준다라는 의미입니다.
음운은 다시 말해서 말의 뜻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말의 뜻을 구별해 주는 것이죠. 음운이 달라지면 말의 뜻이 달라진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음운은 소리의 최소 단위로 소리를 쪼갤 수 있는 만큼 쪼갰을 때 그 남아있는 가장 작은 단위라는 의미이고요. 음운은 구체적인 하나의 소리라기보다는 그 하나의 소리들의 공통점을 뽑아서 만든 추상적인 소리이고요. 현실적인 소리라기보다는 우리의 머릿속에 그려지는 하나의 관념적인 소리입니다. 음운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분절 음운이고요. 두 번째는 비분절 음운입니다. 분절 음운이란 소리마디의 경계가 있는 소리로, 즉 경계가 있기 때문에 각각의 소리는 분리될 수 있습니다. 분절 음운의 다른 이름은 음소라고 하고요. 음소의 종류에는 첫 번째 자음, 두 번째 모음, 세 번째 반모음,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분절 음운이 있습니다. 비분절 음운은 소리마디의 경계가 없는 소리로 분절 음운과는 달리 하나하나 따로따로 분리할 수 없는 소리입니다. 비분절 음운은 다른 말로 운소라고 부르고요. 여기서 분절 음운의 음소와 비분절 음운의 운소가 합해져서 우리가 음운이라고 부르게 된 것이죠. 비분절 음운의 종류는 장단, 고저, 강약 이러한 것들이 있는데요. 장단이란 소리의 길이입니다. 소리의 길고 짧음, 긴 소리와 짧은 소리가 의미를 구별해 줄 수 있다는 것이죠. 비분절 음운이고요. 고저 같은 경우는 소리의 높낮이입니다. 소리의 높낮이, 높이에 의해서 높고 낮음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죠. 대표적인 예로 성조와 같은 예를 들 수 있습니다. 강약 같은 경우에는 소리의 세기입니다. 소리의 세기에 의해서도 의미를 달리할 수 있다는 말인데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우리 현대국어에서 음운으로서의 기능을 하고 있는 비분절 음운은 장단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말에서는 소리의 길이에 따라서는 의미가 구분이 되지만 고저나 강약은 의미의 구분을, 단어의 의미의 구분을 해줄 수 없다는 의미가 되겠죠. 자, 다음은 최소 대립쌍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최소 대립쌍은 하나의 음운에 의해서만 뜻이 구별되는 단어 쌍입니다. 즉 다시 얘기해서 서로 다른 두 개의 단어를 말하는 건데요. 이 서로 다른 두 개가 단 하나의 음운만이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의 음운으로 뜻이 구별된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고요. 예를 들어보면 조금 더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달과 말이라는 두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달과 말을 자세히 살펴보면 각각 세 가지의 음운으로 되어 있고요. 그 중에서 아와 리을은 서로 동일합니다. 이 달과 말에서 차이를 이루는 것은 첫 번째 자음 디귿과 두 번째 자음 미음인데요. 이 디귿과 미음의 차이에 의해서 두 낱말은 서로 의미가 달라지게 된 것이죠. 즉, 이 둘은 최소 대립상의 관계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불과 벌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두 단어는 서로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비읍과 리을이라는 동일한 자음을 가지고 있지만 우와 어라는 서로 다른 모음 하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단어의 의미가 달라졌죠. 최소 대립상의 관계를 만들어 가지게 된 겁니다. 그리고 설과 섬인데요. 설과 섬의 경우는 시옷과 어가 두 단어에 공통적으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받침인 리을과 미음이 달라지면서 서로 다른 단어가 된 거죠. 하나의 음운에 의해서만 뜻이 구별되었으므로 역시 최소 대립상의 관계에 있는 단어.